안녕하세요. 글 쓰는 운동 선생 고만재입니다. 오늘은 숙면에 좋은 운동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부좌를 틀고 앉아주세요. 가부좌가 힘드시면 양반다리를 하셔도 좋습니다. 두 손을 무릎 위에 얹어놓고 엄지와 중지를 살짝 터치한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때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단전에 잠시 모았다가 입으로 내쉽니다. 마음이 안정될 때까지 숨을 계속 쉬어보세요. 자, 호흡이 끝났으면 한쪽 팔을 옆에다 두고 길게 옆구리를 이완합니다. 고개를 당겨서 목을 이완해주고 팔을 툭 떨굽니다. 반대쪽 팔도 툭 떨굽니다. 몸이 굉장히 이완되면서 마음이 편해집니다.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쭉 옆구리를 이완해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스트레칭입니다. 툭 떨구시고 툭 떨구세요. 고개를 가운데 원래 위치대로 두고 다시 호흡을 안정시킵니다. 자, 가부좌를 풀고 편하게 눕습니다.
한쪽 무릎을 감싸 안으며 엉덩이를 이완하고 발목은 꺾었다 폈다 하면서 충분히 풀어줍니다. 이때 까메오가 출연했습니다. 민용이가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놀아달라고 인형을 물고 왔네요. 자, 누운 나비 자세 합니다. 골반을 교정합니다. 이렇게 숙면에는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 민용이가 놀아달라고 하는 것처럼 숙면의 방해 요소를 개의치 마시고 자신의 몸 컨트롤을 신경 쓰세요. 바람 빼기 자세입니다. 손을 엉덩이 밑에 살포시 넣고 물고기 자세로 숙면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물고기 자세는 숙면에 아주 좋은 요가 동작입니다. 무릎을 감싸 안고 둥그렇게 말아서 천천히 척추를 바닥에 마사지합니다. 열 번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민용이가 아빠가 뭐 하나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잠에 빠져듭니다. 민용이를 끌어안고 숙면에 들겠습니다. 잘 보세요. 민용이도 곧 잠에 빠져듭니다. 잠들었습니다. 여러분, 숙면하세요. 지금까지 글 쓰는 운동 선생 고만재였습니다. 고맙습니다.